존경하는 영천 시민 여러분, 그리고 채널 경북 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만희 의원입니다. 이천이십 년 경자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쥐띠해인 경자년은 풍요와 희망, 기회의 해라고 합니다. 좋은 기운 받으셔서 올 한 해 소망하시는 모든 일들을 이루시길 진심으로 기원드립니다. 먼저 지난 한 해 보내주신 성원에 감사드리며 원래 우리 고향 영천은 육천구백억이 넘는 국비 예산을 확정하고 영천의 새로운 성장 동력과 지역경제 활성화에 큰 기여를 할 영천 경마장 조성사업, 하이테크 공단 조성사업, 서부동 아파트 건립사업, 금호 하양간 병목 구간 개선사업, 농촌 신활력 플러스 사업 등 많은 사업들이 새롭게 선정되거나 차질 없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모두가 우리 영천 시민들의 단합된 마음과 성원의 결과로 깊이 감사드립니다. 존경하는 영천 시민 여러분, 그리고 채널 경북 애청자 여러분, 이러한 우리 영천 시민들의 노력에도 불구하고 현 정부의 독선과 오만, 각종 실정으로 인해 나라와 민생 경제는 악화되고 외교 안보가 흔들리는 등 어느 때보다 시민들의 힘든 살림살이와 국가의 앞날에 대한 걱정이 크신 줄 압니다. 큰 책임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더 낮은 섬김의 자세와 진심과 정성을 다해 노력하겠습니다. 반드시 자랑스러운 영천 시민과 함께 영천의 중단 없는 발전과 민생 경제를 살리고 자유 대한민국의 소중한 가치를 지켜내겠다는 각오와 다짐의 말씀도 올립니다. 설 연휴에도 고생하시는 국군 장병 여러분과 경찰관님, 소방관 공무원 여러분들에게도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시민 여러분 모두 즐겁고 복된 설 연휴 보내시고 건강과 행복이 가득 찬 경자년 새해가 되시길 기원드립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